오늘은 욥기 삼 장 말씀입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은 그것을 증명하는 방법은 시험이죠. 자기의 수고와 노력을 확인시키는 것이 바로 시험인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믿음을 확인하는 방법이 바로 시험과 고난인 것이죠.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정금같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내는 것. 그래서 시험과 고난을 피하고 받지 않는 것이 복이 아니라 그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내고 마지막 그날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욥기 삼 장 일 절 말씀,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아니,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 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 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 날을 덮었더라면. 욥은 모든 고난을 당하면서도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죠. 일 장, 이 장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가 끝이 나고 마지막 사십이 장으로 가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갑절의 복을 주셨더라, 이렇게 이야기가 끝이 나면 좋겠지만 욥기의 이야기는 오늘 이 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의 말씀이 정말 욥기에 시작되어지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삼 장 말씀의 첫 시작이 욥이 입술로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곧 자녀가 부모에게 내 왜 태어나게 했습니까? 라고 따지고 원망하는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태어나는 날이 전쟁의 날이어가지고 멸망하는 날이어서 없어지는 날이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내가 태어나는 그날 내가 죽어버렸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이야기는 곧 생명 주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하는 이야기죠. 내게 왜 생명을 주셔서 이렇게 고난을 겪게, 겪게 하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께 대적하며 나아가는 그런 욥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팔 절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욥의 어머니가 만일 욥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다면 어떤 마음이 되었을까요? 내가 왜 젖을 빨았던가? 내가 왜 태어났던가? 어머니는 왜 나를 낳으셨던가? 하나님은 왜 내게 생명을 주셨던가? 내가 태어나지 않고 젖도 빨지 못하고 그때 죽어버렸으면 가장 좋은 것을 왜 내게 생명을 주셨는가? 하나님을 원망하며 부모를 원망하고 있는 이 욥의 모습, 이 욥의 모습은 곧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시험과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다 여기는 그런 완악한 우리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죠. 오늘 말씀 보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라고 말하고 있죠. 나를 저주하는 자, 우리의 사는 날을 저주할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리워야단, 힘세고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그런 짐승을 우리에게 보내가지고 우리를 격동시키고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죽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모든 일에 익숙하다 하시는 것이죠. 전쟁이 일어나고 전염병이 일어나고 코로나가 생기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에 전쟁과 전염병과 코로나를 주시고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니죠. 전쟁과 코로나, 이 모든 전염병, 모든 것이 바로 인간의 욕심, 인간의 악함에서 나오는 것이죠. 어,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시험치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죠. 우리의 시험은 바로 우리의 욕심에서 시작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나님과 싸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험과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금식하며 매어 달리며 해결해달라고 하나님과 싸우려 하지만 그 시험과 고난은 하나님으로부터가 아닌 것이죠. 어, 전쟁도 고난도 시험도 코로나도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가 아니라 인간의 완악한 그 욕심에서 시작된 것이죠. 우리의 영적 전쟁은 바로 사탄과 하는 것이죠. 어, 욥기 일 장 이 장에서 나오는 그 욥이 고난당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의 고난이 아니라 바로 참소하는 사탄으로부터 나온 고난이죠. 욥기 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의 그 말씀에는 욥을 시험에 들게 하였던, 욥에게 고난을 주었던 그 사탄은 사라져버리고 하나님 대적하며 하나님 원망하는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험은 결코 하나님으로부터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완악한 욕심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라는 걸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시험 가운데 넘어지며 피를 흘릴 때 그때 우리를 위로하고 닦아주며 우리에게 죽어갈 때에 젖을 먹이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시험과 고난 가운데에 우리의 욕심을 돌아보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한 그 영적 전쟁 가운데 사탄과 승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내는 그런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십오 절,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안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율법에 매인 사람들은 교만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두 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욥은 자기의 자녀들이 혹시 생일날 혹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까 생일을 마쳐 모두 불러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그런 사람이었죠. 매사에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혹시 죄를 지어서 저주받아 멸망할까 두려워하는 자이죠. 그러나 우리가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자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려고 주시는 것이 바로 율법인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고 저주하고 멸망시키려고 보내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죠. 꺼져가는 등불을 다시 일으켜 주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그를 다시 살려주시고 생명 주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그 믿음을 증명하는 방법이 바로 시험과 고난이죠. 우리는 시험과 고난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시험과 고난 가운데 좌절하는 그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여 그들 또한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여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